렛츠고 저녁기도 시편으로 드리는 묵상입니다.
오늘은 시편 십일 편 여호와께피하는 믿음입니다. 세상이 흔들리고 기초가 무너지는 것 같은 불안한 밤인가요? 눈에 보이는 위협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평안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오늘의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시편 십일 편 일 절 삼 절.
사람들은 상황이 어려워지면 빨리 도망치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성도의 진정한 피난처는 지리적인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 그분 자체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시며 불꽃 같은 눈동자로 세상을 살피고 계십니다. 터가 무너지는 순간에도 우리가 할 일은 두려워하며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공의로운 재판장이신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는 것입니다.
주님, 무너지는 세상의 기초를 보며 두려워하지 않게 하소서. 나의 유일한 피난처 되신 주님, 품 안으로 더 깊이 들어갑니다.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주님의 손길을 믿으며 이 밤 평안히 눈을 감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까지 렛츠고 저녁기도였습니다.